자, 오늘은 모두의 성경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개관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요한계시록이 계시와 예언의 책이라는 것, 그 계시와 예언의 어떠한 차이점이 좀 있고 일곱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들, 그리고 그 각 교회들마다 사-, 어, 담고 있는 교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소아시아 지역에 실제로 있었던 교회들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또 숫자 칠이 상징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일곱 교회의 역사적 배경을 통해서 어떠한 환경들 가운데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존재하고 있었는지, 그리고 어떠한 문제들이 있었는지를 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교회를 선택을 할 때, 어, 어떠한 목적과 어떠한 이유를 가지고 일곱 교회, 그리고 그 순서를 어떻게 선택을 했는지도 오늘 강의를 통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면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설명할 때 일곱 영과 일곱 사자가 등장을 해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대한 내용들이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요한계시록을 우리는 계시와 예언의 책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계시와 예언, 어, 얼추 보면 비슷한 단어 같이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시와 예언의 차이가 조금 다른 부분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쉽게 좀 말해서 계시는 궁극적인 큰 틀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러내다, 나타내다라고 가지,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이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를 하셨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큰 일들, 그러니까 어떠한 일들, 어떠한 뜻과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들을 보여주신다면, 예언의 말씀이다라고 할 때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이 계획, 계시 속에 담겨있는 큰 뜻을 실행하는 과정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와 예언은 서로 상호 보완적인 거예요. 계시가 더 중요하다, 아니면 예언이 더 중요하다, 이 두 가지를 분리해서 보는 것이 아니고 계시와 예언은 서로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의 독특한 특성이 있어요. 계시와 예언의 결합이 됐다. 하나님께서 큰 뜻을 보여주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작은 실행 과정들까지 섬세하게 이 요한계시록 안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일곱 교회의 의미와 그 중요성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텐데요. 이 요한계시록에 등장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들입니다. 어떤 이미지나 상징을 담아서 없는 교회들을 표현한 것이 아니고 실제로 존재했던 교회들이고, 당시에 이 교회 상황들을 반영하면서도 이 모든 시대에 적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일곱 개의 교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라오디아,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일곱 개의 교회가 실제로 존재를 했습니다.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지금으로 치면 어, 튀르키예 지역, 터키라고 불렸던 튀르키예, 튀르키예 지역에 실제로 위치했었고, 로마 제국, 이 로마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도시들이었어요. 자, 실제적으로 존재했던 교회들이고, 왜 이 일곱 교회를 선택을 했는가? 이 시대를 대표하는 책임 있는 교회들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역 교회들이었는데 이것을 단순히 어느 지역에 있었던 어떤 교회 이 정도로 우리가 치부할 것이 아니라 그 시대를 대표했던, 우리 초대교회 시대를 대표했던 어떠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의미 있는 교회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각 교회들의 상황이 굉장히 다양하게 비춰집니다. 그래서 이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도 다양하기도 하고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들도 있었어요. 이런 문제들을 통해서 우리가 현대 교회는 어떻게 이것들을 적용하고, 그럼 우리는 오늘날의 교회는 어떻게 이것들을 개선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통해서 사도 요한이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던져주시고자 했던 그 말씀의 핵심 중에 하나는 우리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순수성, 그러니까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것과 하나님 앞에 어떤 헌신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강조가 됩니다. 특별히 이 성경에서 숫자 칠은 완전함을 상징하고 있어요. 모든 숫자 칠을 다 완전하다라고 다 갖다 붙일 수는 없지만 보편적으로 어떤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설명을 할 때 칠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완전하다라는 것을 성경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히브리 문학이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학적인 특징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충족되다, 퍼펙트하다라고 하는 것과 완전하다, 컴플리트하다라는 것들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일곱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을 전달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일곱 교회의 역사적인 배경도 우리가 좀 같이 살펴봐야 되는데요. 제가 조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일곱 교회는 소아시아에 있는 튀르키예 지역에 있었고 당시 시대적 상황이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기독교가 처음 형성이 되고 생성이 되면서 이 로마 제국의 굉장한 핍박과 박해를 받았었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이러한 핍박과 박해 가운데 어, 견디고 있는, 버티고 있는 성도들에게 던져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소망의 편지이기도 합니다. 자, 조금 더 깊게 살펴보면요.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이 로마 제국을 다스리면서 기독교를 탄압을 하기 시작했어요. 또 황제를 숭배하도록 강요했었고 믿음이 있었던 이 신자들은 거부했었죠. 자, 어떻게 황제를 숭배하게 했느냐? 어, 당시에 이 로마 황제를 주라고 부르면서 이 황제를 나의 인생의 주인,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이런 우상 숭배를 요청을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 신자들에게 주인, 주님은 누구이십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믿음의 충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황제를 주로 섬기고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이 일들을 거부하게 되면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불이익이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살아, 일상의 삶을 살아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신앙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신앙을 버리고 일반 사람들처럼 삶을 유지해 나가면서, 생계를 유지해 나가면서 살아갈 것이냐? 이 갈등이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일상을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고 신앙을 택했던 자들에게는 이 순교라고 하는 이러한 자기 삶을 모든 것을 포기해서 하나님께로 자기 생명을 드리는 이런 순교자들이 증가하는 시기가 되었었고, 이런 초대교회 시기가 교회의 영적인 시련과 더불어서 성장하게 하는 놀라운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핍박과 박해가 강해졌을 때 이 교회에는 믿음의 순수성이 유지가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안하고 안전하고 좀 잘 먹고 잘 사는 삶을 우리는 그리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 자주 일어나는 일들이 어떤 거예요? 교회가 타락하고 우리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타락하게 되는 일들을 왕왕 보게 되죠. 그런데 교회가 어렵고 핍박과 박해 가운데 던져질 때, 우리의 삶이 녹록치 않을 때 우리의 믿음은 더 깨끗해지고 순수해진다는, 순결해진다는 이런 역설적인 신앙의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박해 속에서도 교회는 더욱더 성장을 하게 되죠. 자, 이 이교도 우상을 숭배하는, 그러니까 황제뿐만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문제들도 굉장히 큰 문제였었는데, 당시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르테미스나 제우스 등이 이교도 신을 숭배하도록 만들었어요. 또 이 조합이라고 하는 무역 길드, 이런 무역 조합들이 단체로 우상을 숭배해서 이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 이 무역 조합에 끼워주지 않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무엇과 직관되냐? 그 일상의 삶과 직관되는 거예요. 물건을 팔아서 하루하루 생계를 유지해야 됐던 이 그리스도인들도 이 무역 길드에 가입을 하지 못하게 되고, 이것은 곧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불이익을 받게 되는 일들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경제활동을 할 것이냐 아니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이냐, 이런 선택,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굉장히 곤란하고 어려운 상황들을 마주하게 되는, 직면하게 되는 상황 가운데 우리 초대교회 사람들이 처해졌다는 사실입니다. 어, 나중에 차차 설명을 드리겠지만 발람의 교훈과 이 니골라, 니골라당의 영향 가운데 있었고요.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문제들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었고, 내가 어디까지 이것을 타협하고 양보하고 내어줄 것이냐, 이 영적 타협을 하는 유혹 가운데 노출이 되어 있었고, 이 이세벨로 상징이 되는 거짓 가르침에 이들이 쉽게 어, 빠지고 넘어지는 일들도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는 교회가 굉장히 순결하고 순수하고 믿음이 잘 지켜졌다고 했지만, 이러한 순결성과 거룩성을 깨뜨리기 위한 이 위협을 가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자, 일곱 교회의 선택과 배열. 자, 그러면 이 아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어떻게 선택이 되었는가? 단순히 그냥 무작위로 선택된 것이 아니고 아마도 그 나름대로 사도 요한이 편지를 쓸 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음성을 들려주실 때 그 안에 나름대로의 전략적인 배치와 배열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져요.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어, 단순히 어떤 지역에 있는, 서머나 지역에 있는, 에베소 지역에 있는 이러한 교회, 지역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전체 교회를 대표하는 대표 교회들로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된다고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반복되지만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 칠이라고 하는 숫자에 대한 완전성, 그리고 실제적으로 존재했던 교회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졌던 메시지가 이 요한계시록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현대 교회도 분명히 적용할 수 있는 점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교회의 순서가 에베소 교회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돼서 어, 차근차근 돌면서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마무리가 되는데, 어, 밧모섬에서 이 사도 요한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것을 기록을 하죠. 그런데 참 재미난 것은 이 에베소 교회가 사도 요한의 사역지였어요. 그러니까 가장 먼저 편지를 보내는 이 시작점으로서 에베소 교회가 굉장히 적합하다라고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공통적으로 이 일곱 교회는 외부 박해가 있었죠. 앞에서 설명했듯이 로마 제국의 박해가 있었고 어, 황제를 숭배하게 했었는데 이를 거부함으로써 그들이 받았던 박해와 핍박, 탄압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교도, 다른 신을 섬기는 자들과 문화적 충돌이 있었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거부했을 때 그들이 얻게 되는 불이익, 피해, 어떤 압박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입니다. 또 유대인 공동체 안에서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 그러니까 유대교를 믿는 자들과 신앙적 갈등이 있었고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이 무역 조합에 길드에 들지 못하는 이런 자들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또 교회 안에 내부적으로도요, 거짓 사도에 대한 거짓 가르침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발람의 교훈, 그리고 우상 숭배에 대한, 그리고 음행에 대한 유혹들이 있었고 교리적으로 타협을 하는 이 도덕적으로 해이해지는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거짓 예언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이 성도들의 믿음과 그들의 어떤 신념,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향한 이 신념들을 흔들어 놓는 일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일장을 잘 살펴볼 때 일곱 영과 일곱 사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자, 근데 이것은 단순히 어, 우리가 어, 일곱 영이었구나, 일곱 사자였구나라고 넘어갈 것이 아니고 각각의 가지고 있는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일곱 영은 사실은 성령을 상징해요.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러니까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의 이 말씀을 빗대어서 우리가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살펴보면 여기서는 한 영을 설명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영의 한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데 여기에 일곱 가지의 모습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완전하고 충만한 성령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나타내면서 동시에 교회를 향한 성령의 완전한 사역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영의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일곱 사자, 여기서 말하는 사자는 헬라어로 앙헬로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보통 천사를 가리켜요. 뭐 대리자, 대표자를 가리킬 때 우리가 사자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요한계시록에 앙헬로이라는 단어를 써서 사자를 설명할 때는 대부분의 해석이 거의 전부 다 해석이 다 천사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어, 앙헬로이라는 이 단어를 일곱 사자를 천사로 해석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어, 합리적인 해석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교회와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천사들의 이 연합된 관계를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서의 이 묵시록의, 구약의 묵시록의 다니엘서를 살펴봐도 마찬가지죠. 이 별과 연관을 지을 수가 있는데 이것도 천상의 존재다. 그러니까 교회를 지켜나가는 영적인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일곱 사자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교회는 천상적인 속성, 그러니까 하늘에 속해 있는 공동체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일곱 사자가 표현할 때 함께 된 종이다. 그러니까 성도들과 함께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교회의 이중적인 정체성이 있는 거죠. 이 교회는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있는 지상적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천상적인 공동체다라고 하는 이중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현재적 실현으로서의 교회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실제적으로 이 교회가 속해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하늘 천상적인 공동체지만 이 땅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하늘의 것을 모형으로 보여주는 현재적 실현으로서의 지상적 교회 공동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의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통해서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를 개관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하나하나씩의 이 교회들을 다루어보고 살펴보고 그 배경과 역사, 그리고 그 교회에게 주시는 메시지들을 살펴볼 텐데, 이 전체적인 메시지에 좀 결론을 내리면 이천 년 전에 주었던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였지만 당시 모든 교회를 대표하는 이 교회의 상징적 의미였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교회들에도 여전히 같은 메시지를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직면한 도전과 핍박, 박해, 압박, 탄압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이것들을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살펴보면서 우리 신앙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교훈이 현재에도 적용이 된다. 교회의 본질적 사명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교회는 무엇을 추구해야 되고 교회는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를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뿐만 아니라 이천 년 전에도 교회는 세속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을 닮아가려는 모습과 굉장히 싸움을 치열하게 했었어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많이 세속, 세속화되었다. 그러면 오늘날 이 세속화의 문제에 직면한 우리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교회들을 통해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가? 어떻게 이것과 맞서 싸울 수 있는가를 살펴봐야 되고, 또 교회 안의 문제들, 이 거짓 가르침, 이단들이 들어와서 우리 믿는 자들을 흔들고 우리의 믿음을 혼란스럽게 할 때 어떠한 분별력을 가지고 무엇을 기준으로 무엇을 잣대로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가? 우리의 다시 한번 영적인 이 열정을 타오르게 하고 잃어버렸던 첫사랑을 회복케 하는 이 놀라운 가르침들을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말씀들을 통해서 함께 깨닫고 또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